안녕하세요. 투자 쉽게 하자 김피비입니다. 최근 충북 지역 일 위 건설사 대흥건설이 실질적 부도 상태에 빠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동아, 대저, 삼부토건, 안강, 대우조선 해양, 벽산, 이화 올해에만 중견급 건설사 아홉 곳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일각에서는 부동산은 더 오를 거라면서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위기, 실제 건설업 종사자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오늘은 구독자분들의 사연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건설 경기를 엿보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스물아홉 살이고요. 그다음에 현재 토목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요즘 그 건설 쪽 현장 분위기가 어떠신지, 그리고 좀 일감이 많이 줄었다고 이렇게 말씀 전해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심한지 좀 이런 거를 얘기를 듣고 싶어요.
어, 일단 토목업은 기본적으로 이제 공기업하고 이제 민간기업들하고 공사를 많이 하게 되는데, 민간기업들은 말 그대로 이제 건설사들이고, 공기관은 뭐 시청이나 뭐 아니면은 뭐 농어촌 공사나 이런 공공기관들하고 공사를 하는데요. 일단 민간기업 쪽은 일이 많이 정말 줄었고요. 이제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아버님도 같은 업종에 계신다고 했는데 아버님이 이제 좀 체감하시거나 느끼시는 부분들 있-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저랑 아버지하고 그냥 가끔 가다가 이제 술 먹으면서 업계 얘기를 하면은 그냥 저희 아버지는 그냥 이번만 넘기면은 그냥 알아서 경쟁 업체들은 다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laughs> 얘기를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시거든요.
아버님네 회사는 좀 괜찮으신 편이세요, 지금?
확실히 토목업은 그래도 공공기관하고 일을 많이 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제조업이나 건설업처럼 좀 다른 그 경기가 어렵다는 체감을 그 정도로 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건설업 쪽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말 좀 많이 심각하게 이제 얘기가 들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님이 함께 일하시는 거래처나 기사님들 좀 반응은 어떠세요? 예를 들면 뭐 기계 임대하거나 화물차 사장님들 이런 분들 좀 말씀 들어보면.
아, 저는 그 이제 장비나 이런 거를 뭐 운반하거나 아니면 뭐 받을 때도 정말 그 화물차 기사님들은 되게 많이 만나는데요. 그 굳이 제가 <laughs> 물어보지 않아도 이제 일이 너무 없다. 이제 뭐 많게까지 얘기하신 분은 일이 한 십분의 일로 줄었다라고까지도 들었고요.
<gasps> 엄청 많이 줄었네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작년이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지금은 조금은 더 줄지 않았을까 싶고요. 뭐, 그래도 평균적으로 보면은 한 삼분의 일 정도로는 대체적으로 다 준 것 같아요. 이-
이게 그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천만 원 벌던 사람이 삼백만 원 버는 거고 어떻게 보면 회사라고 치면 매출 백억 내던 회사가 삼십억, 오십억밖에 못 내는 상황인 건데 이게 고정비는 또 그대로 나가잖아요, 회사들이.
그렇죠. 네. 그쵸. 만약에 이제 화물차 기사님들이 천만 원 벌던 사람들이 이제 삼백을 벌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못 버티는 거거든요.
아.
예, 왜냐면은 차를 보통 화물차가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 하는데 그거를 이제 할부로 구매를 하고 거기 이제 뭐 유류비나 이런 것들도 이제 다 본인 부담이어가지고, 그리고 화물차 기사님들은 좀 프리랜서식으로 이제 개인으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계속 이런 분위기로 가면은 일자리를 잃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게 뭐 일자리 잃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그냥 뭐 산업이 전반적으로 완전 침체될 정도겠네요.
그쵸. 이 정도면은 저는 지금도 진짜 정말 많이 침체라고 봐요. 안 그래도 요즘 건설업이나 이쪽 업계에 좀 젊은 사람도 유입이 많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좀 외부로 이렇게 잘 안 알려지는 거지. 실제 여기서 진짜 현장에서 일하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다 느낄 거예요.
그러면 보셨을 때는 건설 쪽부터 해가지고 이런 업종들이 최근에 왜 이렇게 안 좋아진 것 같으세요?
네. 어, 저는 진짜 악순환은 다 겹쳤다고 봐요. 일단 원자재가 올랐고, 그 다음에 금리 오르고, 그 다음에 일단 수요가 진짜 많이 감소를 했거든요.
어.
집을 구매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
건설사는 뭐, 피비님도 아시다시피 집을 팔아야지 이윤이 남는 회사들인데, 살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 자재값 오르고, 금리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정말 진짜, 진짜 악순환은 다 겹친 거죠.
그쵸. 음. 어, 정말 최악인 상황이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진짜 건설업에서는 이런 상황이면은 일어날 수 있는 일 중에서 가장 이제 최악인 셈이죠.
아, 그러면은 이제 출장도 많이 다니신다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그 상가 공실도 많이 보셨다고 하셨어요.
네네.
근데 이제 지방이나 이런 데도 이제 다녀보시면은 얼마나 좀 심각한 것 같으세요?
일단 지방은 정말 진짜 최악이에요. 일단 임대도 정말 많고요.
네.
그리고 저도 지방 가면은 맛있는 거 먹으러 식당을 가고 하는데 이제 또 지방 분들은 되게 이렇게 말을 좀 잘 거세요. 근데 이제 옆에 동네 공장 뭐 다 망했다. 뭐 아니면은 식당에 사람이 너무 없다. 예약도 없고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듣거든요. 일단 폐업도 정말 많아요.
하긴 그 근처에 공장이든 사업체든 이런 것들이 망하니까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올 사람들도 많이 줄겠고 뭐 이런 이제 악순환의 반복인 거네요.
네네. 네. 네네. 그쵸.
그 사촌분 중에 삼성 다니는 분도 계시다고 얘기 들었는데 반도체 쪽도 심각한 분위기라고 얘기 들었어요.
네네네. 그냥 뭐 내부 상황이 안 좋다고 이제 사촌한테 들었고요.
네.
그리고 해외 영업부 삼십 퍼센트 이제 인원 감축한다고도 들었고, 그다음에 저 아시는 이제 분들 중에서 좀 반도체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거의 뭐 진짜 쑥대밭 됐다, 뭐 아니면은 되게 폐업을 정말 많이 했다, 엄청 힘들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는 경제 어려움을 체감을 못 하시겠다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지금 이제 경제가 많이 체감되는 분야가 사실 뭐 반도체나 건설, 뭐 그다음에 화물 이쪽은 진짜 경제가 많이 체감되는 분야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래서 더 이제 깊게 체감을 좀 잘 민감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뭐 예를 들어서 보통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직업이 되게 많으실 텐데, 뭐 병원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아니면은 요즘은 뭐 구매대행 같은 중소기업들도 되게 많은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진짜 경기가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를 진짜 몸으로 느낄 수 있는 최전방에 있는 직업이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근데 여기서 이 정도로 느낄 정도면은 아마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이제 그분들도 많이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사실 뉴스에서는 뭐 엄청 이렇게 심각한 것처럼 얘기하지는 않는 경우도 꽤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실제 이제 업종에 특히 이제 경기 민감한 쪽에 계신 분들은 체감이 완전 반대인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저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그냥 딱 이 비유가 되게 적절할 것 같은데요. 그 아이엠에프 터지기 거의 이 주 직전에도 경제부 총리는 아무 일 없을 거라고 했거든요. 저는 딱 이 비유가 되게 적절한 것 같아요.
그 사실 이게 건설업 쪽이나 화물 쪽이 힘들다라는 건 부동산 업종이 힘들어지면서 이게 사실 전반적으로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제 부동산 쪽 상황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저는 앞으로 집값이 정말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혹시 어떻게 되세요?
일단 너무 아파트 같은 데 보면은 짓다가 만 것들도 진짜 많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미분양이 정말 많아요. 저도 경제나 이런 쪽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여서 많이 공부를 하지만 실제로 저도 여기 이제 일하면서 본 거는 글로 이제 읽는 것보다 아, 되게 정말 심각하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서.
아, 피부로 많이 체감을 하셨다는 거죠?
네, 네, 네.
아, 진짜 근데 이렇게 말씀 들어보니까 진짜 요즘에 뭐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많이 얘기는 나오는데 진짜 그 실제 이제 업종에서 종사를 하시다 보니까 되게 피부로 와닿는 이런 썰 같은 것들도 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최근에 이제 유튜브에서 그 삼부토건 얘기하셨잖아요.
아, 네.
그 업계에서 손가락에 드는 회사거든요.
어,
근데 저도 이제 부도 사실을 몰랐었는데 그거를 보고 이제 찾아봤는데 그거 보고 아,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심각하구나라는 거를 한 번 더 인지를 했고요. 그리고 토목이나 건설에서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보통 거의 다 이제 엔지니어거든요. 근데 그런 약간 카페 같은 게 있어요. 이제 서로 뭐 이렇게 모르는 거 물어보고 같은 이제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끼리 그런 카페가 있는데 예전에는 보통 공학적인 질문을 서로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회사 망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진짜 정말 정말 많아요.
네. <laughs>
근데 그게 거의 작년부터 그랬었거든요.
근데 사실 작년보다 지금 전혀 나아진 게 없잖아요, 경제는.
아, 그쵸. 나아진 게 없죠. 저는 안 좋아졌으면 더 안 좋아졌다고 생각하지 뭔가 나아졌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너무 말씀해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같은 이제 또래 이십, 삼십 대 청년들 아니면 내지는 저희 채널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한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혹시?
네. 네. 저는 꼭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느 시대나 위기는 항상 있었고 다 힘들었던 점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뭐 저희 부모님 세대나 할아버지 세대나. 근데 저는 그 상황 속에서 항상 기회가 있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좀 너무 경제가 뭐 안 좋다고 되게 의기소침해하지 마시고 분명 좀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안에 또 많은 기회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다 같이 화이팅 하시는 걸로.
아, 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들은 들어보셨을 때 어떠신가요? 한국 건설업부터 경제 상황 걱정 없이 계속 지내도 될까요? 아니면 무언가 우리가 대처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